우리의 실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여러 가지 정보를 전해드릴 칼라뷰입니다. 이제 가을이 끝나고 겨울이 왔는데요. 얼마 전 첫눈이 무섭게 내렸었죠. 눈이 내리는 걸 보니 반갑고 또 이제 겨울이 왔구나 새삼 실감이 납니다. 그래서 자꾸 움츠려드는 겨울을 건강하게 보내기 위한 아주 쉽고 기본적인 건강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겨울철 건강관리법. 첫 번째, 주기적인 환기. 겨울철 춥다고 환기를 하지 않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심각한 초미세먼지와 추워진 날씨 때문에 환기를 하기 꺼려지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겨울에는 집안의 미세먼지나 감기 바이러스로 인한 호흡기 질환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환기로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외출 후 손 씻기. 평상시 어떤 계절이든 가장 중요한 위생관리로는 손 씻기를 꼽을 수 있는데요. 외출 후 손에는 각종 바이러스가 옮겨져 코나 입의 점막을 통해 질병에 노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손을 씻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질병 감염의 사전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물 많이 마시기. 날씨가 너무하다 싶을 정도의 추위가 오면 집에 장시간의 난방을 사용하실 겁니다. 당연히 집이나 사무실 등 실내가 건조해지게 됩니다. 이런 건조한 환경은 기관지 점막을 마르게 하고 바이러스나 오염물질을 막아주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하루에 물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수분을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지나친 음주 피하기. 겨울철 연말연시 일도 약속도 많아지는 계절이죠. 약속이 많아지는 만큼 술자리도 많이 갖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나친 음주는 더욱 위험하고 실내 활동을 많이 하는 겨울에는 면역력이 약해져 있는 상태여서 과음을 하게 되면 갑작스런 심혈관 질환 및 뇌졸중, 그리고 폐렴까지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규칙적인 생활 및 충분한 수면. 가급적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충분한 수면, 적절한 운동, 영양가 있는 음식과 채소류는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알아본 다섯 가지 겨울철 건강관리법. 가장 기본적이고 손쉬운 방법을 통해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칼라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